자, 좋은 아침입니다. 우리 찬양하시면서 아침 채플 시작하겠습니다. 온 땅에 주인 되신 주님이 내 이름 아시며 상한 맘 돌보네. 어둠을 밝히시는 새벽별, 방황하는 내 맘 주의 길 비추시네. 나로 인함이 아닌 주가 행하신 일로 나의 행함이 아닌 오직 주로 인하여 나는 오늘 피었다지는 이름 없는 국화 같네. 바다에 있는 파도 안개와 같지만 주는 나를 붙드시고 부르짖음 들으시며 날 귀하다 하시네. 주님은 나의 죄를 보시고 사랑의 눈으로 날 일으키시네. 바다를 잠잠하게 하시되 내 영혼의 폭풍 고요케 하시네. 나로 인함이 아닌 주가 행하신 일로 나의 행함이 아닌 오직 주로 인하여 나는 오늘 피었다지는 이름 없는 국화 같네. 바다에 있는 파도 안개와 같지만 주는 나를 붙드시고 부르짖음 들으시며 날 귀하다 하시네.
아멘. 자, 우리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앞에 있습니다. 아, 오늘도 예배할 때 예배하는 이곳에 하나님의 거룩한 영을 부어주시고 하나님을 알 때 더 많이 알아가고 더 깊이 알아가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나의 인생의 주인이심을 고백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주님의 통치와 주님의 다스리심이 있게 하여 주시고 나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받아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요, 사무엘상 이십사 장 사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다윗의 사람들이 이르되 보소서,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이르시기를 내가 원수를 네 손에 넘기리니 네 생각에 좋은 대로 그에게 행하라 하시더니 이것이 그 날이니이다 하니 다윗이 일어나서 사울의 겉옷자락을 가만히 베니라. 그리한 후에 사울의 옷자락 뱀으로 말미암아 다윗의 마음이 찔려 자기 사람들에게 이르되 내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내 주를 치는 것은 여호와께서 금하시는 것이니 그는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가 됨이니라 하고 다윗이 이 말로 자기 사람들을 금하여 사울을 해하지 못하게 하니라. 사울이 일어나 굴에서 나가 자기 길을 가니라. 그 후에 다윗도 일어나 굴에서 나가 사울의 뒤에서 외쳐 이르되 내 주 왕이여 하매 사울이 돌아보는지라. 다윗이 땅에 엎드려 절하고 다윗이 사울에게 이르되 보소서, 다윗이 왕을 해하려 한다는, 한다고 하는 사람들의 말을 왕인 어찌하여 들으시나이까? 오늘 여호와께서 굴에서 왕을 내 손에 넘기신 것을 왕이 아셨을 것이니이다. 어떤 사람이 나를 권하여 왕을 죽이라 하였으나 내가 왕을 아껴 말하기를 나는 내 손을 들어 내 주를 해하지 아니하리니 그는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이기 때문이라 하였나이다. 아멘. 여러분들이 이제 어떤 가게를 하나 오픈했다고 한번 가정해 보세요. 그래서 큰 돈을 들여서 인테리어를 하고 값비싼 기계들과 장비들을 다 들여놓고 아, 밝고 싹싹한 아르바이트생도 뽑아서 영업을 이제 시작했어요. 아르바이트생이 서빙을 하는 그, 에, 서빙을 하는데 어떤 예쁜 손님이 와서 주문을 하니까 손님은 예쁘니까 오늘은 무료 이런 식으로 막 인심을 쓴다고 한다면 여러분 어떻겠습니까? 에, 그것을 본 사장은 당장 그 아르바이트생을 불러서 너 제정신이냐? 이 가게가 네가 네 거냐? 네가 주인이냐? 라고 아마 다문, 다그치고 나무랄 겁니다. 예, 종업원이 넘지 말아야 될 선이라는 게 있는 거죠. 여러분, 주권이라는 게 있죠. 예, 주인된 권리라 할 수 있습니다. 우리 각 사람에게도 에, 개인의 어떤 주권이 있고요. 각 나라도 한 국가로서의 주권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하지만 좀 전에 말씀드렸던 아르바이트생과 생이 나도 내 인생의 주인으로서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주권이 있다고 주장하면서 예쁜 손님한테 무료로 해주든 돈을 받든 그건 내 마음이고 내 주권이라고 한다면 여러분 이건 뭐예요? 이거 틀린 거예요. 왜냐하면 그 가게의 주인은 사장님이고 그는 월급 받으면서 그 가게의 장사를 돕는 사장님의 일을 돕는 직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윗이 왜 참 좋은 믿음의 사람이었냐면 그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역대상 이십구 장 십일 절 말씀을 한번 보시면 여호와여 위대하심과 권능과 영광과 승리와 위엄이 다 주께 속하였사오니 천지에 있는 것이 다 주의 것이로소이다. 여호와여 주권도 주께 속하였사오니 주는 높으사 만물의 머리심이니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 말씀은 다윗이 사십 년간 왕으로서 통치하다가 솔로몬에게 왕위를 넘겨주면서 고백했던 말이었어요. 하늘과 땅 위에 있는 모든 것의 진정한 주인은 하나님이시며 그 모든 것의 진정한 주권이 하나님께 있다라는 고백이죠. 다윗은 왕으로서 큰 부와 영광을 누렸고 온 백성을 비롯해 수많은 신하들이 다윗 왕 앞에 엎드려 절했습니다. 사십 년간 왕으로, 왕으로, 그런 왕으로 통치했다면 그 생활에 얼마나 깊게 젖어 있겠어요. 그러면 이 나라 안에 있는 모든 것이 다 내 것이다 라고 착각할 만할 겁니다. 하지만 그는 내 인생과 내 생명을 포함해서 진정한 주인이 누구인지를, 누가 진정한 주권자인지를 깊이 인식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으로 돌아와서 다윗이 사울왕을 피해서 사해바다 서쪽 엔게디 광야의 한 굴 속에 숨어 있을 때 사울왕은 다윗이 엔게디 광야에 있다라는 그런 첩보를 입수해서 삼천 명의 군사를 데리고 직접 다윗을 잡으러 갔습니다. 다윗의 은거지를 수색하던 중에 이 사울왕이 화장실이 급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사울왕이 그 광야의 한 굴을 발견하고 그 안으로 들어가서 일을 보게 되었는데 그 굴은, 그 굴 깊은 곳에는요, 다윗과 그의 부하들이 숨어 있었던 거죠. 사무엘상 이십사 장 사 절 한번 보실까요? 다윗의 사람들이 이르되 보소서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이르시기를 내가 원수를 네 손에 넘기리니 네 생각에 좋은 대로 그에게 행하라 하시더니 이것이 그 날이니이다 하니 다윗이 일어나서 사울의 겉옷자락을 가만히 베니라. 다윗의 부하들 중 한 사람이 하나님께서 기가 막힌 기회를 주셨습니다. 사울왕을 죽이고 이 도피 생활을 끝냅시다 라고 말했던 거죠. 하지만 다윗은 사울 왕의 뒤로 조심히 다가가서 겉옷자락을 조금 베어 돌아옵니다. 사울 왕의 그 옷자락 조각을 들고 온 다윗은 그것조차도 마음이 너무 불, 불편했습니다. 그래서 육 절에 보시면 자기 사람들에게 이르되 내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내 주를 치는 것은 여호와께서 금하시는 것이니 그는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가 됨이니라 하고, 다윗은 그를 따르는 부하들에게 돌아와서 자신이 왜 그렇게 했는지를 말했습니다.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받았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왕으로 임명했다, 선택했다라는 것을 말하고, 그를 세우거나 내리거나 세우거나 내리거나 하는 것은요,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 있는 것이지 다윗이 자신의 사사로운 그런 어떤 복수심으로 그런 감정으로 함부로 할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것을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다윗은 하나님의 주권을 철저하게 인정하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었던 거죠. 이 고난의 대명사라고 할 수 있는 욥은 모든 재산을 잃었어요. 자식들마저 다 잃은 뒤에 욥기 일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에 보면 이르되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왔사온즉 또한 알몸이 그리로 돌아가올지라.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이다 하고, 이 모든 일에 욥이 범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지 아니하니라. 나의 모든 재산도 나의 모든 자식도 주신 이도 여호와시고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니이다 라고 모든 것의 진정한 주인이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욥은 입술로 범죄하지 않았다라는 기록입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할 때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앞에 범죄하지 않아요. 모든 것의 진정한 주인이신 하나님 앞에 교만하지 않게 되죠. 내 인생의 주인이신 하나님 앞에서 조급해하지도 않게 됩니다. 어떤 상황과 환경 속에서도 세상에서 누릴 수 없는 참된 평안을 누리게 되는 겁니다. 모든 일을 하나님의 선하신 손에 의지하게 되고요. 내 생각과 욕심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에 내 인생을 맡기게 되는 겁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특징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의 청지기로서 믿음으로 믿음의 삶을 살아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우리 같이 기도하실까요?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주권을 철저하게 인정했던 다윗의 모습을 보면서 나는 내 마음대로, 내 욕심대로, 내 생각대로 그렇게 살아왔던 모습은 없는지 돌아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뜻을 내 뜻에 맞추려고 했던 것은 없는지, 하나님의 말씀을 내 임의대로, 내 원하는 대로 자기 합리화하면서 그렇게 살았던 것은 아닌지, 하나님, 이제는 내 뜻을 하나님께 맞추고 내 생각을 하나님께 맞추고 나의 주권이 아닌 하나님의 우주의 모든 주권이 있으신 진정한 주권자이신 하나님께 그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다윗의 모습이 참 아름답습니다. 나도 다윗과 같은 그런 아름다운 믿음을 가지고 주님을 섬기고 주님의 뜻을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오늘도 나와 동행하시고 함께 하실 걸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뒤편에 나온 오늘의 묵상 보시면서 개인적으로 묵상하시고요. 짧게라도 뜨겁게 기도하시면서 오늘 하루 주님과 동행하시길 바랍니다. 내일은 리마인드 삼 분 메시지를 통해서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승리하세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할 때 우리는 하나님 앞에 범죄하지 않습니다. 모든 것의 진정한 주인이신 하나님 앞에 교만하지 않습니다. 내 인생의 주인이신 하나님 앞에서 조급해하지 않습니다. 어떤 상황과 환경 속에서도 세상에서 누릴 수 없는 참된 평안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모든 일을 하나님의 선하신 손에 의탁하게 되는 것입니다. 내 삶 속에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해야 될 부분은 무엇입니까?